영적 무지가 중보 기도를 제한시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D.L. 무디 목사님도 한때 영적으로 무지한 적이 있었답니다. 어느 날 성도 두 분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목사님께 성령님의 능력이 더 충만히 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중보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자 성도들의 말이 끝나자 무디 목사님은 여인들에게 화를 벌컥 내면서 나를 위해 기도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라고 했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도하는 것이라는 설명과 함께 유유히 사라졌다라는 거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무디 목사님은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자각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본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 그것은 바로 자신을 위해 기도해 주는 분들이 있기에 가능한 것임을 분명히 그는 깨닫게 된 것입니다.